연립방정식 x는 a, y는 b가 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x자리에 a를 먼저 넣어볼게요. 그러면 이때 이 y라는 식은 y는 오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죠. 식을 이항하면 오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기 때문에 이 y라는 값을 여기다 대입해가지고 식 계산할 수 있어요. 자, y를 대입해 봅시다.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네 배의 y, y 자리에 오 마이너스 이엑스 넣어주면 그 값이 십. 즉, 식을 분배해서 정리하면 삼 엑스 플러스 이십 마이너스 팔 엑스가 십이라는 거고요. 다시 쓰면 마이너스 오 엑스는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. 따라서 x값은 이가 되고요. y값은 y자리에다가 이를 대입, y자리를 구하기 위해 x자리에다 이를 대입하죠. 우리 이를 알고 있으니까 대입하면 오 마이너스 사, 즉 일이 되겠네요. 따라서 구하고 싶은 b 마이너스 a는 일 빼기 이가 되겠다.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